요즘 유튜브에 많이 나오는 주제이기도 하죠. 제 개인적으로는 집안에 첫째로 들어오면 안 되는 거, 남 쓰던 물건. 우리가 재활용한다고 놔뒀는데 특히 책상, 가구, 농, 의자 이런 건 절대 금물입니다. 특히 식탁 같은 거. 부엌에는 조왕신이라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그런 식탁을 얻어와서도 안 되고, 농은 남자와 대주, 남자인 대주, 장남을 의미하기 때문에 나무 장남을 들고 오는 건 한 가지이기 때문에 절대로 금물입니다. 주워와서는 안 된다. 나무 물건 주워온 거는 절대로 집에 들이지 마라. 나무는 목신이 들고, 텔레비나 또 예를 들어서 냉장고, 전자제품 갖고 오면 유기철물입니다. 안 좋아요. 그리고 화분 같은 것도 빈 거 가지고 오시면 안 돼요. 절대로 그거는 흙에 동토가 따라들기 때문에 안 됩니다. 또 특히 죽은 사람 물건 얻어오면 안 돼요. 그게 아무리 명품이라 할지라도 그 망자가 따라들기 때문에 집안에 잡기가 침범을 합니다. 망자 끝에는 사자가 오기 때문에 절대로 죽은 사람 물건은 얻어와서는 안 된다. 모르고 얻어왔다면 당장 치워라. 알게 되면 그렇게 권하고 싶고요. 식물, 뭐 안개꽃은 생화는 괜찮은데 선물 받고 난 뒤에 오래돼가 비적 말라가지고 있는 거 드라이 플라워라 그러나 그걸 갖다가 절대로 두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모든 꽃은 말라 비틀어졌는 거를 집에 놔두면 아주 잡신들이 좋아해요. 부정도 많이 타고 빨리빨리 소각을 하시기를 바라고 버리시기를 바라고요. 그리고 넝쿨 식물을 키우시면 안 돼요. 집안에서는. 밑으로 막 담장치기처럼 이런 물건은 절대로 키우시면, 그런 식물들을 키우시면 큰일 납니다. 집안에 운기가 죽기 때문에 절대로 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나무를 키우다가 죽은 식물이 있거나 나무가 있으면 즉각 치우세요. 그렇지 않으면은 굉장히 말 그대로 폐가망신까지는 안 가도 우환이 끊치지를 않고요. 원형 그대로 있지 않은 거, 거울도 얻어오시면 안 됩니다. 원래는 빛하고 거울, 빛을 얻어오면 비친다고 그래서 옛날에는 빛을 머리에도 이렇게 꼽지를 못하게 했어요. 빛을 절대로 얻어오면 안 됩니다. 특히 거울, 거울에는 영혼이 담긴다 했기 때문에 거울을 얻어오거나 주워오는 거는 금물입니다. 혼이 딸려오기 때문에 무속인들은 못하고 합니다. 특히 또 집안에 이제 봄도 됐는데 대청소 좀 하시는 겸 오래된 물건 좀 버리세요. 어머니들 아깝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뭐든지 오래되면은 영물이 됩니다.
혼이 산다 해서 영인데 영물이 살게 돼 있으니까 먼지 부에 쓰지도 않는 거 집에 놔두시지 마시고 오래된 물건은 꼭 버리시길 바랍니다. 가보가 아닌다 하면은.
뭐 할머니 집이나 뭐 좀 나이 드신 어머니 아버지 집을 가면은 많이들 있는 게 이제 뭐 돌도 많이 놔두잖아요. 그거는 괜찮은가요?
돌도 주워오면 안 되지. 돌도 주워오면 안 되는 게 특히 강가에 있는 돌, 또 계곡에 있는 돌 안 좋습니다. 왜냐하면은 이 수석도 잘못하면은 혼이 딸려가 올 수 있어요. 바닷가나 강가나는 또 수살귀들이 많지요. 그러다 보면은 그 돌에 딸려서 올 수도 있으니까 아주 작품되는 수석이면은 그런 분들은 다 제를 지내고 아주 나름대로 어떤 고사도 지내고 합니다. 그러나 일반인들이 아, 돌이 분해해서 잘못 가지고 오면 질병이 생긴다든지 우환이 생깁니다. 그래서 돌도 함부로 주워오는 것이 아니다.
그리고 또 많이 있는 게 숯을 되게 많이 놔두잖아요.
아, 숯은 좋아요. 첫째는 정화하는 것도 있고, 우리 무속인들은 숯이 부정을 없앱니다. 삼신부정을 없앨 때도 숯이 꼭 필요해요. 숯은 정화하는 물건이기 때문에 숯을 두면 좋아요. 상관이 없기 때문에 숯을 두는 거는 괜찮습니다.
아, 네. 또 오늘 이렇게 유용한 정보를 많이 주셔서 감사합니다, 선생님.
감사합니다.